대욱이 나왔잖아. 찼나?
아이씨! 오케이.
네.
어? 아!
야, 아,
아니, 아니, 아, 건드린 거 아니야? 건드린 거 아니야? 건드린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아, 여기 앉아 있어.
여기 섰는데.
아야, 아야, 아야.
수진이가 건드린 거 내가 봤어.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제가 먼저 할게요. 아씨, 완벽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꼭 손에 세우려고 하면 안 된다.
아, 그렇지. 부담감이 되게 크거든. 저걸 넘겨야겠다는.
됐어.
거봐! 오! 영준아!
화이팅! 잘 갈았어, 잘 갈았어.
영준아!
아니, 마지막.
영준아!
야, 야. 해, 해, 해. 막 저희 것만 맞춰도 되잖아.
그 정도 가.
아, 이거 다른 거 벗어, 이거. 저희 것만 맞춰.
야, 됐어?
야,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이것만 넘기면 되잖아.
아니야.
네.
나이스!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대성이 형? 수진이?
어, 근데 아니야.
아, 선수진.
누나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맞춰. 그냥 맞춰. 맞춰. 맞춘다 생각해. 그렇지!
엠브이피, 엠브이피, 엠브이피. 형, 이걸로 가야 돼, 이걸로 가야 돼.
이거 튄다, 이거 날아간다, 이거. 느낌이 날랐다.
어?
안 돼?
끝!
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준비.
아니지, 주먹만큼 떨어져야 끝나는 거잖아.
준비.
그래, 몸을 써, 몸을.
주먹을 대줘야지, 그러면.
준비. 시작.
야!
와.
오빠가 인정해, 진짜.
준비 다 되셨습니까?
준비. 시작.
어.
오!
와!
와! 가자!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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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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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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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몸을!
야, 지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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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어.
와! 이 대 이야, 이 대 이.
아, 준비, 준비, 준비. 준비됐어? 준비, 시작! 아니, 아, 오!
형 할 수 있어요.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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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야! 아!
몸, 몸, 몸!
아, 이길 수 있었네.
아. 준비 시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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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시작!
가는 거야, 재혁아! 가자, 가자, 가자!
재혁아!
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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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몸, 몸! 진 거야, 진 거야, 진 거야.
아.
아, 좋았어.
아.
와.
시작.
아, 보고 싶네.
어, 어. 그렇지, 상에서.
두들기고.
오케이.
아, 이거 충분히 보셨, 보셨는데?
아니지. 여기서는 오래 걸리면 안 되지.
대박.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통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십 초 줄게, 십 초, 십 초.
궁금해.
통과!
벌써?
십 초씩이네. 아, 진짜 어려운 거 나온다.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거 어려운데?
아. 표현을 어떻게 해야 돼, 그거를? 뭐지?
몰라, 일단 따라하는 거야, 누구 있어.
통과!
오, 오.
그게 뭐야?
통과!
정답.
정답! 정답은 한 세 번? 세 번까지 기회.
어, 난 바로 생각나는데 그게 아니지 않아요?
어.
아니, 아니라고?
오, 사, 땡! 한 번 더.
그게 아니라고?
오, 사, 삼, 이, 일,
어이, 대화, 대화하면 안 돼, 대화하면 안 돼.
코뿔소.
땡, 오,
개명게 그냥.
개미핥기.
땡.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하이에나.
아니, 내 왜?
시작해.
시작!
이렇게 빨라?
그만!
아니, 저 그만이야. 현민이가 그만하랬어, 현민이가.
아, 네. 나 깜짝 놀라 소름 돋았는데, 지금.
저기 시간 나오니까 현민이가 그만하면 돼.
이게 뭐야? 그만.
이게 뭐야, 이거? 뭘 표현했는지 모르겠어.
그만.
이상해졌다.
아니, 너무 빨리 끊었어, 근데.
아니야.
아, 근데 좀 소름 돋았어요. 충분히 해갖고.
그만.
이게 뭐야?
정답!
아, 근데 잘한다.
빨리 말하십시오.
잘했어.
재성이 형 잘했어요.
아, 빨리 정답!
아, 내가, 아,
네. 잘했어.
아, 빨리 정답!
정확해.
제대로, 아, 내가 제대로 못 봤어.
아니야, 그래야 불러해.
아, 빨리 정답!
몰라.
정확해.
진짜 정확해.
못 맞출 수가 없어.
더 이상은 없어요.
어, 진짜.
와.
우린 이 정도까지 줬어.
더 이상의 표현이 없어요.
땡!
야, 이거 나온 거 있잖아.
오, 사, 삼,
어, 이거.
이게 나온 거 있잖아, 동물 중에, 물, 물개 중에.
이, 일. 오! 아! 바다사자.
땡!
아니, 그렇게 막 얘기하면 안 되지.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아니, 얘기하지 마.
삼, 이, 일.
형, 동해 나왔습니까? 동해.
바다코끼리.
아이씨! 고슴도치!
이거, 이거 어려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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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는 거야?
통과!
벌써 나야?
나, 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나온다.
통과!
이거 백 퍼센트야, 이거. 이거 백 퍼센트야.
스포츠죠?
이거 백 퍼센트야.
스포츠지.
아,
백 퍼센트야.
아,
표현 잘해. 표현 잘해.
야, 완벽해.
백 퍼센트지.
완벽해.
아, 허리 아파.
완벽해.
게이트볼?
어.
아.
우와.
대박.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이걸 어떻게.
맞아요?
네.
오.
몰라.
어려운 거야? 아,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다른 거 우리가 얘기했잖아.
누가 우리가 얘기하는
아, 됐어, 됐어. 아.
아니, 와, 진짜 이렇게 통한다고?
네!
아, 세 번 기회 있어. 세 번 기회, 세 번 기회, 세 번 기회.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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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말고 있죠? 오, 사, 삼, 이, 일, 땡!
자, 하키 했어요? 자, 아, 아, 골프.
골프.
아, 게이트볼.
아니, 어떻게 사고수비
와, 대박이다.
아니.
이렇게 돼 있어.
아, 이게, 이렇게.
아니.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아, 싸우는 거 아니야?
스타트!
자, 시작하겠습니다.
내 고슴도치 왜 이렇게 표정 내 표정 똑같이 할게.
내가 맞출게.
너 맞추는 걸로 해, 그럼.
아, 들 거야.
말로 해도 되는 거야?
땡!
아야.
똑같이 할게. 똑같이 할게, 진짜.
여러분 몰라.
아, 진짜.
땡!
아니 안 끝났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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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아 이거 아.
야, 이거 나도 모르겠다, 이거.
진짜 똑같이 한 거야, 난 진짜로. 그지?
땡!
표정을 봤어야지. 표정 내 표정 왜 안 봤어?
땡! 땡!
표정 연기가 중요한 거예요.
이거 땡 안 해줘. 이거 시간 줘도 되겠다.
<laughs> 석준이 형 표정 봐. 석준이 형 표정 봐.
오지명이야? 오지명? 아, 너 오지명?
야, 기다.
누가 해야지. 나머지 사람들 춤춰야지.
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나머지 사람 춤춰야지.
쉬라고. 어, 해. 시원하지 않습니까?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정답! 시간 없어, 빨리 해야 돼요. 자, 자, 정답! 와!
아니, 잠깐, 잠깐.
머리 괜찮아? 머리 괜찮아?
끝, 끝, 끝!
쉽네, 이거 쉽네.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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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오.
알아들으면은 그 영화를 봤으면은 다야.
저기 봐봐.
아,
아, 근데 봤는데 다 까먹었어.
안 해요?
어, 숨 쉬어, 숨 쉬어, 그렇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깨, 깨. 나 뭔지 알 것 같아. 아, 나, 나, 아, 나 이제 생각났다. 이제, 이제 생각났구나.
여기까지.
야, 일이 아니냐고.
이, 일, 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사, 삼, 이,
정답.
일, 네!
쉽잖아.